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일 전국구 온달장군 오늘을 반성하며 <clears throat> 오늘은 반성할 것도 없습니다. 어, 그냥 어, 경기도 역곡, 부천 옆에 역곡에서 제천오는 삼십만 원짜리 소형 이삿짐이 있어서 박스 몇 개 싣고 오는 집이 있어서 열한 시에 상차해 가지고 제천에 갖다 주고, 어, 김천서 울산 오는 어, 쇼케이스 하나 이십만 원짜리 백육십 킬로그램짜리, 백육십 킬로그램 이십만 원짜리 쇼케이스가 약속이 되어 있어서 어, 그걸 실어다 주기 위해 오다창 보지도 않고 그냥 어, 두 개만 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사람이 견물생심이라고 제천에 물건을 내려주고 오다창을 봤습니다. 부산이나 울산이나 대구나 뭐 경상도 김천, 구미 이쪽으로 오는 물건을 하나 잡고 오면은 백육십 킬로그램 <clears throat> 오히려 좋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봤습니다. 보니까 어, 오다창에 그 가격이 제천서, 아니, 원주에서 구미 오는데 육만 원 떠 있더라고요. 어, 불과 거리는 뭐 한, 한 십 킬로미터 이내인데, 어, 그걸 잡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에 아, 아닌 것 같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물건을 잡지 않고 그냥 공차로 김천까지 와서 김천에서 물건을 싣고, 어, 지금 울산 거의 다 와갑니다. 어, 때로는 편안하게, 때로는 힘들게 일할 수도 있겠지만, 어, 우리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시간관념은 확실하게 지켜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다섯 시에 어, 김천에서 물건을 상차하기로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섯 시 좀 못 돼서 들어갔죠. 가가지고 물건을 상차했는데 아마, 어, 원주에서 육만 원짜리 물건을 실었으면은 제가 어, 시간을 맞추지도 못하고 아마 헤맸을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 잘한 거는 원주에서 큰 욕심을 내지 않고 그냥 이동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음, 그 육만 아마 원주에서 백육십 킬로미터 십이만 원 정도만 떴어도 아마 잡고 왔을 거예요, 제가. 근데 가격을 반으로, 제가 생각하는 금액에 반을 후려쳐 버리니까 그런 건 쳐다보지도 않아죠. 뭐 공차로 오면 공차로 왔지, 그런 걸 굳이 뭐 잡고 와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어떤 쓰레기 같은 기사가 또 그것도 넙죽 잡고 출발했는지 오다 보니까 오다가 안 보이더라고요. 이게 요금 문제는 주선사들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화물 기사들이 어, 잡지 말아야 될 물건은 끝까지 잡지 말아야 되는데 어떤 덩신 같은 기사가 있는지 그런 오다를 잡고 다니니까 어, 화물 요금은 자꾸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뭐 하루 마무리를 하고, 음, 좀 며칠 동안 열심히 달렸더니만 어제하고 오늘 그냥 좀 신경 안 쓰고 쉬엄쉬엄 일했습니다. 신경 안 쓰고 일하면은 사십에서 한 오십 선 되고, 신경을 바짝 쓰면은 한 칠십에서 팔십 선 되고, 그러니까 이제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거의 일이 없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좀 쉬면서 또 충전을 하고 또 월요일부터 바짝 당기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 안전운전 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그러게 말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세요.